안녕하세요. 시시콜콜한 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아입니다. 얼마 전부터 또 이제 또 현대차가 그 작업하는 건지 그 BMW만 하여튼간 좋은 소리 나오고 차 잘 나오면은 역시 뭐 BMW 수리비서부터 폭탄이니 뭐 불이 났다는 둥 뭐 어째고 저째고 또 이제 또 구닥다리 그 참 언론 플레이인지 참 촌티나게 그 꼭 그런 식으로 맨날 레파토리 바꾸지도 않고 말이야. 아니 수리비 폭탄이 아닌 자동차 회사가 어디 있어. 여러분들 요즘에 저 현대차하고 저 가봐 제네시스도 가봐, 에이센트 가봐. 부품 한번 받으려 그러면 존나 오래 기다려야 돼. 지금 제 차도 뭐 리콜 받아야 되는데 8월 달에 오라 그러는데도 아예 뭐 씨 부품이 없습니다 뭐 이러고 앉아 있어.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. 어느 자동차 회사고 마찬가지요. 왜 기자 그 나부랑이탱이 애들도 그 참 문제가 많아. 걔네들도. 그게 하루 이틀 얘기야? BMW 씨 아직도 그 불나는 차 끌고 다녀도 13만 15만 넘어가도 씨 잘만 달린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여러분들. 엔진오일밖에 갈은 적이 없어 지금. 소모품 뭐 이렇게 그 외에는 갈 게 없어. 고장도 안 나 잘. 뽑기가 다행히 잘 돼서 그런지 모르겠으나 다 그 복불복이야 여러분. 자동차라는 게. 그런 기사 보면은 막 수입차 타면 안 되겠구나 막 그런 생각하잖아 사람들이. 그런다고 그게 뭐 현대차가 뭐 나쁜 차가 좋아지고 좋은 차가 뭐 나빠지냐고 막 그런 거 아니잖아. 이젠 아 졸라 그 촌티나게 그 꼭 그런 식으로 그 참 기사 내보내는 것도 꼭 그 i7 그 또 잘 나오니까 그래. 또 차만 하여간 막 이렇게 호평받고 좋다고 막 이제 사람들이 왠지 띄워줄 것 같으면은 바로 이제 그런 기사 나오는 거지. 여러분들 그런데 놀아나면 안 된다니. 그리고 여러분들 수입차 물론 부품비가 비싸. 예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. 예, 진짜 그러니까 뭐 카푸어 요즘에 영상들이 인기가 많고 그런 이유가 그런 거야. 뭣도 모르고 사는 애들 중고로. 아는 사람들은 저 수입 중고차 안 삽니다 여러분들. 잘못 걸리면은 진짜 그냥 <laughs> 자동차 버리고 도망가는 수가 생긴다니까. 돈 한번 들어가면. 근데 이제 수입차라는 게 여러분들이 직접 뭐 술 처먹고 가서 때려박거나 본인 잘못으로 뭐 문제 생겨가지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돈 내는 거 아닌 이상은 남이 와서 들이박잖아? 뭐 그러면 자기가 돈 들어갈 일은 없어. 근데 자기가 들여박았을 때는 아주 좆되는 거야 여러분. 진짜 부품비 장난 아니거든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warranty 보증 쿠폰이나 이런 걸 사는 거야 여러분. 연장하거나 BSI 있지. BMW 같은 경우에는 뭐 warranty 플러스라든가 프리미엄 뭐 플러스인가 뭐 하여튼 요즘에 또 바뀌었더라고. 예. 몇백만 원 주고 사는 거야 그냥. 근데 이제 그게 졸라 비싸게 느껴지면 뭐 싼 것도 있어 그냥. 어? 근데 비싸게 이제 산 사람들은 그냥 보험 들어놨다고 생각하고 그냥 별도로 하는데 그 비용도 만만치 않거든. 근데 여러분들이 그리고 진짜 주행거리 짧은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은 진짜 뭐 엔진오일 한번 가는 것도 횟수가 줄 수밖에 없잖아. 근데 이제 장거리 많이 타시고 이런 사람들은 그 300, 400만 원 그냥 뻥 뽑는 거야 <laughs> 그냥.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거든요. 주행거리가 뭐 많으려고 많은 게 아니라 가족들이 타고 막 이제 서로 섞여서 타니까 그게 주행거리가 많이 나오고 또 영업적으로 쓰니까 이제 BMW 같은 경우에는 뽕을 뽑았지. 일반 사람들은 그러기가 쉽지 않아. 뽕 뽑으려고 그러면 막 1년에 막 2, 3만 킬로씩 타야 되거든. 예, 10만 넘어가려고 그러면.
그러니까 제 차가 지금 완전 똥차가 됐잖아. 똥값이 됐다고. 똥값이 지금 BMW. 그래 못 팔고 있잖아. 예, 언젠간 버려야 될 이제 시기가 오겠지만, 왜 그러면 제가 다 디젤을 타고 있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게 그냥 자기 형편에 맞춰서 타시면 되는 거고요. 차 고르실 때. 그리고 제가 그러잖아. 수입차의 끝은 제네시스야. <laughs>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는 그래. 예, 왜 그러냐면 제네시스 타면은 뭐 어떻게 됐던 반가격으로 그게 되잖아. 300만원짜리가 제네시스 고칠 때는 그냥 뭐 50만원, 70만원 요 선에서 해결이 되니까. 그래서 제네시스로 다 넘어오는 거라고. 결국에 타다가 별거 없다고 생각하거든. 수입차 한번 경험해보면은 별거 없어요. 지금 여러분들 막 수리받으러 가면은 제네시스가 막 이런 것도 오래 기다려야 돼. 이제 옛날처럼 막 국산차도 막 수리를 뭐 빨리빨리 해주고 막 이러질 않아. 이제 여러분들 그거 몰라서 그런 소리 하는 거라니까. 상대적으로 막 수입사들이 더 오래 걸리는 것처럼 느껴지니까, 거기다 또 비싸게 받으니까 심리적으로 아, 가성비 졸라 떨어지네 이 생각이 드는 것 뿐인 거지. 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돈 있고 이런 사람들, 시간 여유 있는 사람들은 그런 게 또 별로 부담이 안 되거든. 근데 이제 어정쩡하게 타고 다니는 사람들은 그런 게 이제 아무래도 선택할 때는 피곤해지는 걸로 다가오니까 이 차량 만족도가 확 떨어진단 말이야. 아무튼 뭐 i7인가 뭐 그 BMW가 전기차로 이제 막 약진하려고 그러니까, 예, 현대가 겁먹었나 봐. 기자들 시켜가지고 막 그런 거 내보내는 거 보니까, 아, 이제 좀 레파토리 그 담당자 있으면은 그 좀 레파토리 좀 바꾸라 그래. 좀 고급스럽게. 이제 지겹다 지겨워. 그런 기사는 이제 믿지도 않아 사람들이. 그런 거. 수리비 폭탄이 그 무슨 수리비, 옛날보다 훨씬 많이 떨어졌어 여러분들. 인건비가 올라서 그런 거지 지금 전체적으로. 공짜돈 주면은 그냥 물가는 막 계속 고공행진으로 가는 거야 여러분. 내가 얘기하잖아요. 그러니까 치킨이 2만원 3만원 막 넘어가는 거 아니야. 절대 물가는 한번 올라가면 안 내려갑니다. 에휴, 뭐 아무튼 뭐 우리 같은 소시민이야 뭐. 아무튼 좀 레파토리 좀 바꿔봐, 좀 고급스럽게. 어? 여기 와가지고 내 거 저 눈팅하는 저기 그거 있을 거 아니야. 어? 보고 있는 거 다 알아. 그러니까 이거 슈팅 브레이크도 국내에 출시한다며. 내가 그 얘기 내가 제일 먼저 했잖아. G80 슈팅 브레이크 도입해야 된다. 6GT 얘기할 때서부터 내가 쭉 얘기했을 거라고 그 얘기. 내 얘기 들었나봐. <laughs> 이게 듣는다니까 여러분들. 조회수가 나오고 안 나오고를 떠나서. 예. 그 저기 뭐 소비자가 이렇게 얘기해주는 방송이 없거든. 저처럼 리얼하게 얘기해주잖아요. 회사 편도 들어주고. 난 현대차 되게 좋아해. 현대차만 샀어. 국내 차는 현대차야 무조건. 뭐 기아차도 안 사. 같은 회사라고 뭐 어쩌지. 난 기아차는 안 사. 예, 현대차만 사. 현대차만. 그냥 주장창. 오늘 차가 너무 많이 막히니까요. <laughs> 예. 그냥 별 얘기 다 하고 앉아있네 여러분. 예. 아무튼 시시콜콜한 얘기니까 그냥 한 귀로 듣고, 예, 한 귀로 흘려들으시고, 그 i7 그 좀 잘 나왔으면 그냥 잘 나왔나 보다 하고 그냥 지들도 G90에다가 좀 멋있게 이제 만들어가지고 하면 되지 뭘 그걸. 디자인은 니네들이 더 멋있어. 예. 디자인은 진짜 현대차가 최고야. 내가 보기엔 진짜 디자인 하나만큼은 현대 제네시스 이쪽이 최고야, 최고. 현대 기아차가 전 세계를 진짜 주도하고 있는 것 같아.
이제 우리나라 차를 따라하는 회사들이 엄청나. 글로벌 회사들이. 여러분들이 모르는 회사들도, 예, 우리나라 차를 엄청 따라해. 아이오닉 5는 흉내도 못 내잖아, 디자인. 예. 왜? 히스토리가 들어있으니까, 그 안에. 뻔히, 어? 히스토리가 들어있잖아. 그래도 우리나라 차, 어? 첫, 어? 그런 거를 딱 미래 디자인적으로 또 탁 해석해서 나온 차 아니야. 기똥차지. 아무튼 뭐 여기까지 할게요. 예. 들어주셔서, 예. 감사합니다.